마지막 핵심 가치는 transformation입니다. 우리의 끊임없는 변화가 세상의 변혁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마지막 다섯 번째 핵심 가치입니다. 끊임없는 변화, 우리의 끊임없는 변화가 교회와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 변혁으로 이어지게 된다. 한 사람의 변화는 나비 효과와 같아서 그 사람의 그 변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변화로 시작되어서 그 변화가 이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끊임없는 변화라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끊임없는 변화는 죽을 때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 시간까지 우리 안에 일어나는 변화를 의미하고, 그래서 훈련은 끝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훈련은 끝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 가지 이제 훈련을 목회하면서 해보면 이제 훈련을 이제 뭐 1년 차, 2년 차 이렇게 하면서 제가 가장 조금 두렵게 느껴졌던 부분이 뭐냐면 저는 훈련을 마쳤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성도들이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과정을 마쳤으니까요. 그 과정을 마쳤으니까 저는 훈련이 마쳤어요. 저는 훈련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 사람 제정신인가 이렇게 이제 바라봐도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나는 훈련이 끝났으니까, 그 과정이 끝났으니까. 근데 훈련은 그래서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훈련을 지향하면서도 이제 저와 함께하는 훈련을 서번트라고 이름 지었던 것도 섬김의 단어로 훈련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훈련 자체에서 우리가 교만하게 되고 내가 뭘 안다고 생각하고 내가 훈련이 마쳐졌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이 굉장히 심각하다. 그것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바리새인들은 그나마 그래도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다 지켰는데 바리새인 같이 행동을 하는데 율법은 또 다 지키지 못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면 그거 상당히 이제 그 문제의 심각성을 우리가 좀 받아들여야 되죠. 그래서 모든 훈련은 섬김의 자리로 나가는 것이고, 모든 훈련을 통해서 나와야 되는 열매는 뭐냐면 겸손입니다. 그래서 겸손하지 못하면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변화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사람이 잘 변화되지가 않잖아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은 변화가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를 만지셔서 우리를 변화시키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솔직히 얘기해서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변화가 되는 게 느껴지진 잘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획 획 이렇게 바뀌진 않아. 그래서 아주 천천히 바뀌니까 아주 긴 시간을 두고 봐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 20년 정도 이제 그 못 만났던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너는 똑같다 그러면 이제 그건 문제인데, 야, 너는 어떻게 20년 동안 이렇게 바뀌었냐, 너는 참 너무 근사해졌다, 이런 말을 들어야 되거든요. 예. 이제 최악은 이제 너는 예전이 낫다, 이제 그건 이제 최악이지만은 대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변화되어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눈에 잘 띄진 않는다. 그래서 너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하여 너무 이제 실망하거나 또 너무 그 좌절할 필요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는 우리에게 마땅히 일어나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변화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았는데 사람이 주인이 바뀌었는데도 똑같을 수는 없다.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 라이트하우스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변화되어가는 과정 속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열매는 이제 꽃이 떨어져야지 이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 이제 꽃으로만 살고 싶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이죠. 내가 죽고 내가 죽어야 어떠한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잖아요. 십자가가 핵심이라면 여러분 삶에 십자가가 분명하게 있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마지막 불렀던 찬양처럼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어떠한 반응이 분명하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모든 변화의 시작은 어디에서부터 올까요? 그것은 우리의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회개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서게 하는 작업이고, 또 우리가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용서를 받는 분야이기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영적인 일을 방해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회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영성을 중심으로 영적으로 사는 데에 여러분들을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그거 내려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그걸 좋아해도, 예, 그게 너무 좋아, 나는 그게 너무 기뻐, 그리고 그게 너무 재밌어, 그래도 영적인 일을 방해하는 일이라면 내려놓는 것이 회개지, 회개라는 것이 뭐 찔끔찔끔 눈물이나 짜고 미안하다고 하고 또 나가가지고 똑같이 하는 것은 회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영적인 것을 방해하는 것을 내려놓는 작업이 회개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가장 주님께서 화를 내셨을 때가 언제였냐면 열매 없는 나무를 만나셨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열매 없는 나무를 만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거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열매 맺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열매를 맺는 일들이 잘 없다 보니까 열매를 맺는 것은 이렇게 특정 어떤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정 어떤 사람들은 이제 뭐 이렇게 예수를 잘 믿는 어떤 분들 또 아니면은 뭐 성직자들, 선교사들은 열매를 맺지만 우리 평신도들은 우리가 열매를 어떻게 그렇게 맺냐, 우리가 어떻게 열매 맺는 삶을 사냐 하면서 우리가 하향 평준화를 추구합니다. 여러분, 제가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더 거룩하게 경쟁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다 하향 평준화를, 아, 너도 못해 나도 못해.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나가서 너도 못해야 되고 나도 못해야 돼. 그래야지 누구 하나 잘하면 안 돼. 누구 하나 잘 되면 이건 그 사람 된다고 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절망이야. 그러니까 우리 다 안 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다 안 되는 쪽으로. 그래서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도 안 되는 쪽이라. 그래서 밤낮 회개 기도도 이게 좀 회개도 이제 조금 수준이 높아져야 되는데 회개도 맨날 잘못했다, 미안하다, 뭐 도와달라. 여기서 머물면 우리의 인생 속에 transformation이라는 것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0절과 11절 시작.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이렇게 말씀. 회개를 안 하면, 회개와 회복이 없으면 이제 그 나무는 쓸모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어긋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열매를 맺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지 못하면 그 창조의 섭리를 어긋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창조의 섭리가 어긋나지는 나무는 쓸모가 없기 때문에 불에 던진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사도 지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통해서 너희들은 성령을 세례를 받아 예수님을 통해서 너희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게 돼. 그러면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나야 되는 현상이 뭐냐면 주님의 성품을 담는 것과 더불어 여러분들의 인생에 주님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열매를, 작은 열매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라는 열매가, 예수라는 모습이, 예수라는 언어가, 예수라는 그런 생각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믿음은 변화를 가지고 오는데 믿음이나 변화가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눈에 잘 보이지 않으니까 힘이 빠질 수가 있어요. 내가 정말 그때 기도는 정말 진심이었는데, 맞아요. 그거 진심이었어. 눈물을 흘리고 막 진심되게 막 기도했어요.
지난 한 주 동안 이제 저희가 Bridge Impact 캠프 했어요. 1,500명 정도 아이들이 두 번 이제 월화수 목금토 이제 집회를 했습니다. 마지막 날에 애들이 난리가 나거든요. 막 뭐 울고 불고 막 난리 나고 주를 위해 살겠다 죽겠다 뭐 난리가 나요. 그러면 이제 그 모습을 보면 아, 이제 우리 조국은 이제 변한다 이렇게 느껴지지만 그런 변화의 소리가 이렇게 들려지지 않죠. 그러면 우리가 또 다시 캠프를 하고 또 다시 캠프를 하면서 제가 27년을 그 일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삶을 볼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이 의미가 없냐? 그렇지 않아요. 그 사건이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방황할 때도 그것을 기억하고 돌아오기도 하고 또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을 닥칠 때에도 그 상황을 기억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도 지금 눈에 보이는 변화가 나타나지 않고 내가 왜 이 모양일까 그렇게 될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과정 중에 있다. 과정 중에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오늘의 우리의 싸움은 바로 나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의 모든 싸움은 난데 나를 고수하면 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어떻게 하면 고수하지 않을까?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나의 느낌, 나의 계획, 나의 어떠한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가? 그런데 그게 또 내려놨다가도 다시 또 안 됐다가도 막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 앞에 은혜를 받았을 때는 주님의 말씀이 들리다가도 또 내가 시험에 들면 또 잘 안 들리다가도 하나님이 좋다가도 싫다가도 막 이러잖아요. 그러다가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때마다 또 다시 감격을 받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뭐냐면 조금 더 오늘도 한 발자국 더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한 발자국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과정이 필요하다. 그것은 나를 고수하지 않을 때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나를 고수하지 않아야 된다. 나를 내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정말 너무너무 어려운 얘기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나만 느끼지 남을 느끼지 못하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하면 가슴 아파는 하지만 그 사람이 얼마나 어려운지는 우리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아픔을 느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느낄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우리가 없기 때문에 나만 느끼기 때문에 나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워요. 그리고 기분이 나쁜데 어떡하겠습니까? 기분이 나쁜데. 기분이 나쁜 일이 벌어져 나한테. 그럼 기분이 나쁘면 그게 1차적으로 나를 사로잡거든요. 그렇죠? 또 더 나아가서 상처를 받았다. 또 더 나아가서 실패를 했다. 또 여러분들의 사업이 문을 닫는다. 이거 환장할 노릇 아닙니까?
하나님을 안 믿고 불법을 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친구는 잘 나가는데 나는 불법도 안 행했고 세금도 다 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내가 주님의 뜻대로 이렇게 했으면 이게 오고 가는 게 있어야지. 어떻게 하나님은 이럴 때 잠잠하냐. 이런 내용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 힘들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바라본다. 그래, 천국은 바라보는 건 좋은데 그럼 지금 어떻게 사냐? 내 새끼는 어떻게 먹여 살리냐? 이런 그 문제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마다 우리는 흔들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 고백하는 건 뭐냐면 그 시간과 그 사건이 지나고 난 다음에 대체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의 고백은 뭐냐면 그 시간이 나에게 필요했다는 거죠. 예. 우리가 인정할 정도면 그거 어마어마하게 어마무시하게 필요한 겁니다. 예. 그리고 내가 인정할 때 그게 필요한 시간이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건 절대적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용을 하셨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의 가치는 이 땅에서 내가 조금 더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천국을 향하여 사는 천국 시민으로 사는 것이라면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기독교에 대해서 정말 너무나 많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거든요. 기독교의 핵심은 예수예요. 그리고 예수의 삶을 닮아가는 것인데 우리는 이 땅에서 그 어느 누구보다도 예수보다 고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러냐, 어떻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식으로 나타나냐 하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십자가의 그 자리를 따라가는 것이 크리스찬이라면 우리의 삶은 지금도 너무나 많이 윤택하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한 감사보다는 없는 거에 대한 이 마음이 더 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으로도 나를 채우지만 파스칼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다 공허하기 때문에 무언가를 채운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으로도 채우지만 이게 다른 걸로도 더 채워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보다 평안하지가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 사람은 그냥 세상으로만 채우니까 갈등은 없거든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변화 속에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평안하라 그러고 뭐 주님께서는 평안하라 그러고 우리도 샬롬 이렇게 인사하고 평안하라 그러고 평안하시죠 인사하지만 막 속에서는 전쟁이 일어나는 거라. 왜냐하면 갈등이 있으니까요. 나는 세상에서 사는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빛이 되라 하니, 예? 너무 갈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갈등이 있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변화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갈등을 너무 기죽지 마시고 나는 왜 이런 걸로 계속 갈등할까가 아니라 이 갈등 자체가 내가 지금 조금씩 변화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뭐 건강해질 때도 사람이 한꺼번에 건강해지는 게 아니고 뭐 몸에 이런 이상 반응들이 이렇게 생기다가 그 지나가면서 건강해지는 것처럼 영적으로도 그렇다는 거죠. 이 갈등 구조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하면 더욱더 아름다운 변화 속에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 이사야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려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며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자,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지금 이사야는 온전한 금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금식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그것은 금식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금식을 통한 우리가 금식을 하면 그동안에 우리가 안 먹은 그런 음식도 있죠. 우리가 그런 물질이 좀 남죠 하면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 데까지 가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약한 자를 돌보고 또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살아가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변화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반드시 있어야 하지만 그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어떠한 삶의 구체적인 적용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금식에 이제 그 집중을 하니까 금식을 했다, 금식을 나는 끝냈다, 금식을 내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느껴졌다라고 하는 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금식은 그게 아니야. 거기에서부터 일어난 너의 은혜와 너의 깨달음을 이 세상에 보여줘. 그러니까 나의 마음이 있는 약한 자를 섬기고 그 음식을 나눠주고 그 너의 그 시간과 너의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네가 이 땅에서 살아봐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변화될 수 있을까? 우리가 예배를 드렸다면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이 한 주 동안 사는 것, 또 여러분들이 기도를 했다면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는 여러분들이 가슴 아파서 가슴 무거워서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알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라면 그 하나님의 뜻대로 여러분들이 행함에 대하여 책임감을 갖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의 행함을 가지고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들이 바뀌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바뀌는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변화가 됩니다. 작은 부분이겠지만 그 부분이 변화가 되죠. 여러분 대체적으로 교회에서 누가 제일 열심히 해요? 새가족들이요. 그리고 제일 열심히 한 사람들은 초신자예요. 예수님 처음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 엄청납니다. 뜨겁고 하나님을 붙잡고 막 난리 나고 막 매번 이런 세계가 있는 줄 몰랐어요. 막 이러면서 이제 기뻐하죠. 근데 한 20년, 30년, 40년 된 인간들은 매주 그렇게 있었으니까 그게 감사한지를 모르고 사는 거예요. 예. 전도도 누가 해요? 초신자들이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걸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으니까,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으니까 막 말하려고 해요. 여러분, 그 청년들이요, 비밀 연애를 시작합니다. 교회에서 안 잡히려고. 그런데 항상 잡힙니다. 왜? 보이니까요. 예. 눈에 띄는 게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뭐 멀리 앉으면 뭐예요? 예. 지네들끼리 쳐다볼 때 다른데, 예. 다른 인간하고 다르게 쳐다보는데, 예. 다 보이죠. 예. 그런 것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숨길 수가 없는 거죠. 자, 거꾸로 얘기하면 종교적인 인생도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교적인 인생을 타파하지 않고 종교적인 인생을 끝내지 않으면 여러분들에게는 돌파구가 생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떠한 영적인 체험이 나에게 영적인 어떠한 step up을 할 수는 있지만 그 영적인 체험이 나를 계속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주님과 동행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 붙잡지 않고 주님과 매일매일 내가 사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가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우리의 삶 속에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메시지가 나에게 들려야 되는 것이고, 야, 이 메시지는 누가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생각이 없어져야 되는 것이고, 야, 이 메시지는 저 사람을 위한 것이다라는 생각이 가장 교만한 것이죠. 저 인간이 바뀌어야 된다. 이것이 가장 교만한 겁니다. 여러분, 그 목사들에게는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성도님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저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죠. 이런 얘기. 그거는 그 사람 은혜 받고 있다는 겁니다. 예. 아, 목사님 오늘 그 집사가 안 나왔는데 걔가 들어야 되는데 오늘 그 은혜 못 받고 있다는 거죠. 이걸 이제 뭐라고 하냐면 표적 설교라고 해요. 예, 그래서 그 표적 설교는 굉장히 나쁜 겁니다. 어떤 목사가 자신의 그 목표를 위해서 한 사람을 놓고 이렇게 표적 설교하는 건데 그건 굉장히 나쁜 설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선포하는 건데 이 말씀이 여러분 개개인을 위한 말씀이 돼야지 우리 공동체를 위한다기보다는 여러분 한 사람 개인, 여러분 한 사람 개인을 위한 말씀이어야 됩니다. 이게 예. 공동체에 선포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저를 들으라고 한 말이냐 물어보면 당연하죠. 당신 들으라고 한 소리입니다. 예, 당연하죠.
제가 죽으려고 고생해서 왜 설교를 준비할까요? 당신 들으라고. 예. 너가 들어야 된다. 바로 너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정말 오랫동안 이 일을 하다 보니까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를 우리가 놓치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감사하고, 우리가 예배를 한번 드려도 정말 주님의 말씀을 선포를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 진짜 별의별 예배들이 다 있습니다. 그냥 예배가 다 뭐 정치적인 얘기하다 끝나고, 또 예배가 다 지 얘기하다 끝나고, 성경의 말씀을 본문을 읽었지만은 사실은 뭐 철학적인 얘기하다 끝나고, 근데 정말 우리가 십자가 중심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 우리 안에 변화되는 그 변화를 사모하는 것이죠. 그 사모한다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또 변화의 상징이고 열매인 거예요. 목사님, 나는 왜 이렇게 변화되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생각한다는 자체도 변화하고 있다는 것이고, 또 나에게 일어나는 갈등들도 변화하고 있다는 것이고, 내가 왜 이 모양이야가 아니라 그만큼 나아진 겁니다. 그 뜻은 예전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한심했는지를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은 변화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중심적 그리고 나 자아를 내려놓는 작업을 매일매일 하지 않으면 우리의 변화가 계속 긍정적인 변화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변화라는 것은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어요. 변화되고 있다, 이걸 꼭 내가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정신을 못 차리면 요만큼 한 발짝 갔다가 열 발짝 뒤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신학자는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천국으로 가는 우리의 모습을 사다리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씩 사다리로 올라간다. 그리고 매주마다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씩 올라간다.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예배를 빠지고 그러면 하나하나 내려오는 게 아니라 우르르 내려온다. 그래서 또 다시 올라가. 이제 그런 표현을 한 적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어떠한 변화든지 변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향해 가는 변화가 아니면 주님을 떠나가는 변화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성경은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하고 우리를 촉구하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믿음은 무엇으로 열매를 맺냐면 순종으로 열매를 맺어요. 그러면 순종으로 열매를 맺는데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다 좋잖아요, 성경이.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좋아도 순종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이게 헛거나, 이게 어떤 거와 마찬가지냐면 여러분 병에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의사가 아주 탁월하고 좋은 약을 여러분들에게 처방했어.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먹으면 나아. 근데 그걸 안 먹는 거예요.
그게 순종을 안 하는 모습이랑 똑같은 거예요. 약을 타왔어. 약을 타와가지고 내 앞에 있어, 이 약이. 근데 약을 쳐다만 보고 안 먹어. 그것이 순종을 안 하는 모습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순종하면 굉장히 거대하고 굉장히 뭐 이렇게 특별한 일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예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여러분, 아이들 우리가 다 키워봤지만 애들 키울 때 애가 예 할 때가 제일 이쁩니다. 예. 싫어할 때가 이제 가장 갈등이 이제 나타나요. 이걸 죽이냐 살리냐 이제 이런. 예? 싫어, 나 안 해, 나 그렇게 안 해. 이러면 환장하는 거죠. 예. 그래서 성경에는 오직 주 안에서는 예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라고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변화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거죠. 자, 잘 기억하십시오. 어떠한 나쁜 행동보다, 여러분들의 어떤 나쁜 행동보다 수용성 없이, 순종 없이 자신의 의로 똘똘 뭉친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나쁜 어떠한 한 번의 내 선택, 나쁜 어떠한 죄보다 수용성도 없고 자신의 의로 똘똘 뭉친 거. 이게 되게 묵은 크리스찬들이 하는 짓거리입니다. 새신자들은 잘 안 해. 그리고 내가 그 말씀을 알아서 내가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되고, 항상 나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또다시 한번 우리는 나의 영적 싸움은 나와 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물론 세상에 유혹도 많고 뭐 세상이 나를 뭐 이렇게 공격하는 것도 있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나하고의 싸움이다. 나하고의 싸움. 예. 근데 이 나라는 인간이 만만치가 않아요. 예. 근데 여러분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나한테 가장 후하기도 하지만 나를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만족스러운 적은 별로 없을 거라고요. 예. 혹시나 여러분들은 항상 여러분 자신이 만족스러우시면 진심으로 저는 상담을 추천합니다. 예, 진심으로. 예. 예. 저한테 오지 마시고 의사한테 가세요. 의사. 그건 정신적인 질환이라 질환. 예. 그러니까. 그런데 대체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면 되게 마음에 안 들어. 내 모습이 이 모양인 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 대체적으로는 거기서 그냥 끝나요. 에이, 어쩔 수 없어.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하여 오늘보다는 내일이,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는 연단 속에서 금과 같이 나오는 것이죠.
그걸 하나님께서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핵심 가치는 우리가 transform, 변화될 것이다. 변혁으로 이어질 것이다. 나의 작은 변화를 통해서 우리의 작은 변화가 모여서 우리의 공동체를 통해서 이 땅이 변혁될 것이다. 그걸 우리는 믿고 그것을 우리의 핵심 가치로 붙잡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다짐이 좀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아버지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아버지 제가 그런 인생이 되겠습니다. 아버지 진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겠습니다. 그럼 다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들의 무대는 이곳이 아니고 세상입니다. 세상에 나아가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한 주도 여러분들의 작은 발걸음 발걸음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찬양하겠습니다.